안녕하세요. 자, 오늘 돈돈TV 두 번째 칵테일 시간 가져볼 텐데요. 자, 오늘은 우리 너무 유명한 우리 칵테일이죠. 자, 해변 위의 정사라고 이름을 가진 섹스 온 더 비치. 자, 섹스 온 더 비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섹스 온 더 비치는 생각보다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우선 가장 주 재료로 보드카, 그리고 피치 리큐르, 그리고 오렌지 주스, 그리고 크랜베리 주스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우선 다들 이제 주의하실 점이 오렌지 주스와 귤 주스는 틀려요. 그러니까 꼭 오렌지 주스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 우선은 이 섹스 온 더 비치 같은 경우는 이제 탐 크루즈가 나온 이 영화 때문에, 칵테일이라는 영화 때문에 굉장히 유명해졌는데요. 자, 실질적으로 이 칵테일은 역사가 그렇게 깊지는 않아요. 어, 요거는 천구백팔십칠 년 이제 미국에서 음, 천 달러짜리 칵테일 대회에서 나오, 나와서 이제 우승한 술이 이제 유래가 되었는데, 지금은 뭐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극적인 이름으로 자극적인 술일 수가 있죠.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음, 요 섹스 온 더 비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생각보다 도수가 약해요. 도수가 약한 대신 대신에 보드카 함량에 따라서 사실 도수가 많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음, 미국에서는 어, 섹스 온 더 비치를 시켜준 남자가 여자에게 섹스 온 더 비치를 시켜줬을 때 어, 키스를 해줘야 된다는 그런 속설이 있어서 작업용 술로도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자, 우선 잔 같은 경우는 저는 요 잔은 이제 스텔라 맥주를 사고 받은 잔인데, 요런 잔 굉장히 좋습니다. 요런 요 잔에 물론 얼음이 필요하겠고요. 자, 비율은 간단합니다. 비율은 음, 보드카 일, 그리고 영 점 오, 그리고 이, 이, 이 순으로 가면 되겠는데요. 아무래도 저는 잔이 조금 큰 편이어가지고 음, 저는 이, 일, 사, 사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일, 사, 사 이런 식으로 진행하실 거고요. 자, 우선은 쉐이커 통에다가 얼음을 담아줍니다. 얼음을 담아서, 자, 적당량의 얼음을 담아서, 자, 보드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드카는 이, 하나, 둘, 그리고 우리 피치 리큐르, 피치, 피치 리큐르는 절반만.
절반만 넣고, 자, 피치 리큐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굉장히 냄새가 아주 너무 달콤합니다. 그래서 피치 리큐르 이거만 가지고 술 먹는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먹게 된다면은 맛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저는 오렌지 주스랑 크랜베리를 다 같이 섞지 않고 저는 크랜베리만 넣겠습니다. 자, 이유는 어, 크림 오렌지 주스랑 같이 섞었을 때 음, 약간 색깔이 별로 안 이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어, 이따가 바스푼을 이용해서 나눠서 할 예정입니다. 자, 저 섹스 온 더 비치 같은 경우는 제가 회사, 회사를 다니면서 같이 동료들과 여행 갔을 때 한번 동료들에게 해준 경우가 있는데 어, 굉장히 다들 만족해 하더라고요. 자, 우선은 이렇게 할 거고, 자, 우선은 음, 이 컵에 얼음을 넣어 놓을게요. 자, 칵테일 같은 경우는 사실 만들고 나면은 오래 두고 먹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마셔줘야지 사실 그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 있습니다. 이 얼음에 희석이 되다 보면 아무래도 안 좋겠죠. 자, 그러면은 자, 어제 촬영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엄지손으로 분명히 이 작은 뚜껑을 막고 계셔야지 튀거나 그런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끼손가락으로 밑에 잔을 받치고 흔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자, 우선 오렌지 주스를 먼저 따라주겠습니다. 음, 요 정도면 되겠네요. 오렌지 주스는 조금만 더 따라볼까요? 요 정도. 그리고 자, 바스푼을 이용해서 잘 이 오렌지 주스와 이 섞이지 않게끔 조심스럽게 살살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섹스 온 더 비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이 오렌, 이 오렌지 주스는 섞이지 않았고 위에 크랜베리 주스와 보드카 그리고 triple sec만 넣은 것만 이렇게 됐는데요. 사실은 원래는 음, 여기 위에 체리 그리고 오렌지 이렇게 해서 어, 웨지가 들어가면 굉장히 좋은데 음, 재료가 없는 관계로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섹스 온 더 비치 간단하게 굉장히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술인데요. 친구들 초대나 아니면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은 꼭 초대해서 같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오늘 돈돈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